오늘은 도봉산에 나왔습니다. 도봉산 포대능선을 올라가서 포대능선 Y계곡을 등반해 보려고 합니다. Y계곡을 등반한 다음 신선대까지 올라가서 신선대 바라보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도봉 분소로 가서 은서감 쪽으로 어 이렇게 해서 다락 능선.
도봉분소로 가서 은서감으로 갈게요.
여기 다락능선이네.
에, 이게 다락 능선이야.
다락능선, 어,
어 그래서 이리 가서 여기가
다락방 다락능선,
자운봉,
여기가 포대 정상.
아, 포대정상,
포대능선,
아 이렇게 해서 내려갖고 어 이렇게 올라가서 자운봉 못 올라가.
Y계곡으로, 어, 어, 어,
신선대까지 가는데 이렇게 내려서 올라가 갖고 그 신선대 입구로
아, 옆길로 가는 거?
어, 어,
간다고. 그래서 신선대 올라갔다가 여기 바로 바로 이렇게
어,
마당바위에서 마당바위, 천축사,
천축사 어, 마당바위로 해서 이렇게 해서
어,
도봉대피소.
다시 이렇게 어,
이렇게 내려온다고? 어, 어. 아, 얼마나 걸릴까, 시간이?
한 네다섯 시간, 아, 좀 네다섯 시간 될 거야.
어, 음, 그, 한 다섯 시간 정도 잡고 가면 되겠네.
내가 가니까 한 여섯, 일곱 시간 가는 거 같아.
어, 어, 그렇게 하면 될 거야.
어, 오케이. 그럼 출발하자고. 도봉산 광륜사 앞을 통과하게 됩니다. 다락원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는데 다락원 앞으로 해서 다락능선을 올라갈 예정입니다. 아, 도봉산 등산길도 출발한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오르막 계단길로 올라가게 됩니다. 자운봉이 왼쪽으로 삼 점 이 킬로미터, 저희는 자운봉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운봉 쪽으로 가는 등산로 올라갑니다. 어제 밤부터 오늘 아침까지 많은 비가 내렸거든요. 그래서 등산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등산을 강행하고 있는데 보니까 햇빛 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오늘 등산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 예, 햇빛도 나고 올라가면은 아마 안개도 그치고 아름다운 경치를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쭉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이 바위길이 아기자기하게 아주 멋있네, 보니까. <laughs> 예. 조금 오르막길이어서 등산하기 힘들긴 하지만 이 바위길이 아름답게 보여서 마음은 즐겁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예, 다락능선이 나온다고 합니다. 예, 다락능선까지 계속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르막길이 심한 바위 능선길인데, 예, 자, 힘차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쌰! 자, 올라갑시다. 한참 올라왔는데 바위길의 연속이에요. 도봉탐방지원센터에서 일 점 칠 킬로미터 올라오고 자운봉이 이 점 삼 킬로미터. 자, 여기 바위길도 또 올라가야 하고요. 자, 올라갑시다. 도봉산역에서 올라오는, 예, 도봉산 코스도 길이 이게 만만치가 않네. 예, 지금 도봉산길 올라가고 있는데, 지난번에 송추에서 도봉산을 한번 간 적이 있었어요. 예, 오늘은 도봉산 역 쪽에서 올라가고 있는데, 송추에서 올라가는 길과 도봉산 역에서 올라가는 길과 뭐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계속 바위길과 바위 계단의 연속입니다. 예, 여기가 지금 해발 삼백이십육 미터인데 약 한 시간 반 정도 올라왔어요. 해발 삼백이십육 미터 기점부터 다락능선이 시작이 됩니다. 예. 지금 다락능선 올라갑니다. 저 위에 바위길 계속 따라 올라가야 돼요. 자, 한번 가봅시다. 허쩌. 야, 이 올라가는 길이 만만치가 않네. 예. 예. 자, 또 올라가 봅시다. 그래도. 자, 완전 경사가 심해서 완전 네 발로 올라가, 네 발로. 네 발로 올라가. 자, 이야, 이게 다락 능선길인 줄 알았더니 이거 다락 계곡이네, 완전히. 예?
다락능선이 아니고, 응? 다락계곡이에요. 친구들이 다 퍼졌네, 전부. 아이고. 이게 다락능선 맞지, 지금? 어. 아, 다락능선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안내 지도에서 봤던, 어, 다락능선 하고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계곡길, 급, 급경사 계곡길입니다. 예. 아, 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이쪽 저쪽 올라가는 길이 많아서 등산객한테 물어봤더니, 예, 여기, 여기로 올라가도 된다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휴, 아, 어느 길로 올라가든 쉽지 않은 길이에요. 예. 으쌰. 어이. 우리가 올라온 길. 예, 여기 올라온 길인데, 자, 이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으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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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완전 네 발로 올라왔네. 예. Y계곡이 험하다 그래서 지금 Y계곡 오늘 등산하려고 왔는데, 다락능선도 이거 만만치가 않네요. 길이 굉장히 험하면서 이거 능선이라고 하기에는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예. 자, 여기로 또 여기를 통과해야 됩니다. 으치. 자, 아, 여기 뒤에 길 보이나요? 예, 다락 능선길이라고 하기에는 어울리지 않는 급경사 절벽입니다. 예, 여기 또 절벽길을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자, 이거 안전대 잡고, 어휴, 안전대 잡고 올라갑시다. 여기 너무, 너무 위험해서 일단 카메라 끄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카메라 끄겠습니다. 얘가 지금 다락능선 안전쉼터입니다. 다락능선 경사가 얼마나 험악한지 안전쉼터까지 만들어 놓고, 예, 자가검진을 할 수 있도록, 예, 자가거울까지 설치해 놨어요. 예. 다락능선이 다락능선. 어, 다락능선 올라가는 길에 자가진단 거울, 자가진단 거울에서, 예, 안전상의 문제가 없나 자가진단하고 올라갑니다.
자, 일로와. 자가진단 한번 해. 야, 야, 일로와. 자, 자가진단 한번 하고 가라고.
네.
어, 봐봐. 이상 없어? 올라가는데 지장 없어?
없습니다.
예? 헬기 부를 일 없지? 어.
헬기 두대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어.
<laughs>
아이고. 안전 쉼터에서 잠시 쉬었다가 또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예. 포대능선이 얼마 안 남았다고 하니까, 예, 또 힘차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한참을 올랐는데 여기도 바위문이 있네. 아, 이 바위문 여기를 또 통과를 해야 되겠네요. 아, 이거 바위문 여기가 기네. 이거는 바위문이 아니고 바위 동굴이네, 바위 동굴. 예. 자, 바위 동굴 통과했어요. 바위 동굴 통과해서, 예, 이쪽 길로 이렇게 또 올라갑니다. 예. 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자, 올라갑시다. 여기 또 이정표가 나오는구나. 어휴. 우리가 도봉 탐방지원센터에서 이 점 육 킬로미터 왔네요. 예. 장운봉까지, 장운봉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얼마 안 남았네, 이제. 예, 올라갑시다.
삼십 분도 더 가야 돼.
삼십 분 더 가야 돼요. 당연히 삼십 분 더 가야지.
어,
일 점 사 킬로미터니까.
어, 그 정도는 가야 돼.
어, 거의 한 시간은 가야 되지 않을까?
한 시간은 아니고.
오르막길이 심하니까.
그래. 꽤 가야 돼. <laughs> 거의 다 온 건 아니야.
어. 어. 근데 다락능선 급경사 오르막길인데 잘 올라오네. 어?
아, 그거는 뭐 그냥 꾸준히 천천히.
아, 대단한, 대단한 산악이냐?
아, 그런 건 아니고.
어. <laughs>
<laughs> 너가 대단하다, 야.
어, 어, 먼저 가시죠. 예.
예, 감사합니다.
아, 먼저 보내드리고. 아, 예?
좋잖아, 여기. 속에.
어,
걷는 거 이거 얼마나 좋아? 편안하네.
여름, 여름에 오면 더 좋을 것 같아.
응.
어. 지금 도봉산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송추 계곡에서 도봉산을 한번 가본 적이 있었는데, 송추 계곡에서 올라가는 길보다 훨씬 경사가 심한 것 같고, 어, 훨씬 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주 좋으네요. 등산하는 묘미가 있어요. 오늘 포대능선으로 해서 Y계곡을 가기로 했으니까, 자, Y계곡으로 갑시다. 네? Y계곡으로 가자고. <laughs>
네. <laughs> 저 능성에서 이렇게 내려가면 와이계곡인 것 같아.
어.
이 바위 여기를 올라가야 됩니다. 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치. 어. 아. 야. 자, 옆길로 또 올라가고. 야, 얘가 전망대인가 보다. 사람들이 많아, 여기. 사람들이 많고 촬영을 많이 해. 어이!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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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얘 멋있네. 아, 얘가 완전 전망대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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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어디야? 저희가 신선대인가? 그죠? 뭐, 뭐 이름을 알 수가 없네. 야, 이거. 아, 멋있다. 아, 안개가 껴가지고 정상은 안 보이는데, 어, 안개 밑으로 어, 흘러내리는 바위 절벽이 아주 멋있네요. 이야, 도봉산 배경으로 해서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봉산 잘 보이나요? 저 뒤쪽에 보이는 쪽이 신선대라고 합니다. 예, 신선대에서 옆쪽으로 좀 흘러가면은, 예, 자운봉과 성인봉이 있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지금 현재 산 위쪽으로 안개가 구름이 많이 껴서 잘 보이질 않아요. 구름 밑으로 흘러내리는 도봉산 암벽 절벽이 아주 절경을 이룹니다. 예, 너무 멋있어요. 뷰티풀, 뷰티풀. 아.